원광대학교 만세력을 다운받으세요. 내가 첫 호흡한 날, 생년, 생월, 생일, 생시를 찾으세요 했는데 찾으셨나요? 처음이 상생을 주도하는 봄이니까 목에서 시작해요. 목에서. 유교에서는 봄에 다 살리고 살리고 하기 때문에 목 기운을 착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새싹이 자라나요 하면 봄이에요. 만약에 씨앗이 땅속에 있다가 씨앗에서 싹이 나와서 두꺼운 땅을 뚫고 나갈 에너지가 없으면 이 세상에는 어떤 생명체도 존재하질 않아. 그래서 갑목은 이 장애물을 뚫고 앞으로 나아가는, 돌파하는 큰 에너지를 얘기합니다. 또 갑목은 큰 나무와 같아요. 그런데 나무는 자라는 게 잘 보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성장이 조금 늦는 것처럼 보여요. 세월을 두고 천천히 성장해 나가면서 크게 이루어가는, 그래서 대기 만성형이 굉장히 많습니다. 사주 여덟 자 뽑아놓은 것 중에서 자기 태어난 일이, 생일이 갑목이라고 써 있으신 분 있으신가요? 물론 이 여덟 자는 나를 운영하는 에너지지만 그 중에서도 태어난 일이, 생일이 가장 주체가 된다는 거죠. 그렇게 알고 계시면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. 여기 댓글에다 달아주시면 더 재밌겠죠? 갑목인 분들은 어떤 일을 할 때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있어요. 직진하고 돌파력이 있습니다. 모든 에너지가 머리에 뭉쳐있기 때문에 머리도 굉장히 좋습니다. 외모도 준수해요. 자존감도 강합니다. 리더십을 발휘합니다. 정말 소나무 잘생긴 거는 민둥산에 그 소나무 하나만 있어도 너무 그 산이 멋있어 보이듯이 갑목은 독야청청해요. 반면에 유동성이 없기 때문에 자칫하면 고집이 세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자기가 하던 일을 때려치고 다른 일을 하려면 방향을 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물상 자체가 나무라고 하잖아요. 이 나무라는 거는 다른 데로 이식을 할 때 환경이 안 맞는다든가 이럴 경우에는 고사가 돼요. 그래서 갑목들은 이동할 때나 이직을 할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큰 나무들은 넘어지면 다시 일으켜 세울 수가 없거든요. 갑목들은 그런 취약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
다음을 보시면 새 을자는 봄의 스프링이라고 하는 그 글씨 뜻이 똑같습니다. 씨앗이 나올 때 두꺼운 땅을 뚫고 나오는 힘만 있는 게 아니지요. 묘하게도 이렇게 스프링처럼 장애물은 피해서 구부리고 부드럽게 나가서 펼쳐지는 거. 갑목은 힘차고 굳세게 이끌고 가는 거라면 을목은 그 목표점을 향해서 잔잔하게 이루어가는, 내 의지를 굽히지 않고 부드럽게 나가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. 충분히 내 기량을 발휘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. 그래서 겉으로는 온유하면서 안으로는 내강한 사람들, 자기 환경에 대해서 잘 극복하는 외유 내강형이 많아요. 그리고 을목은 꽃나무와 같습니다. 꽃나무는 어디에 심어요? 주로 정원 안에 심어요. 그래서 가정을 아주 아름답게 정원을 꾸미듯이 가꾸는 마음으로 가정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게 을목의 생각입니다. 그래서 가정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. 또 을목들은 기본적으로 마음이 이쁘던 외모가 이쁘던 이쁜 짓을 해요. 외모에 자부심을 느끼죠. 왜? 꽃나무이기 때문에. 갑목들은 잘생겼다 이러면 을목은 아, 참 이쁘다, 세련됐다, 아름답다 이런 미식어가 붙습니다. 그리고 을목은 넝쿨진 나무들은 다 을목에 해당이 돼요. 그래서 반드시 지지대가 있어야 그 나무가 더 실하게 자라고 무게를 견뎌냅니다. 그러다 보니까 다소 의존적인 경향이 있습니다. 반면에 새 을자는 스프링같이 올라간다는 뜻도 있지만 자기 식대로 굴절이 되고 왜곡이 되는 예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을목일주들한테 얘기를 할 때는 선우를 잘 설명을 해서 정확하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 왜곡하는 거를 좀 줄일 수가 있어요. 그런 것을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오행에도 음양이 있다고 했으니까 이 목에 대해서도 음양이 있을 거 아니에요? 그러면 갑목은 양의 에너지로 쓰고 을목은 음의 에너지를 써요. 그래서 주로 양은 앞에 쓴다면 음은 뒤에서 하는 작업들을 더 잘합니다.